아까 드신 단백질은 어떤 단백질이에요?
나오네. 그게 이제 초유 단백질.
아, 초유.
예. 근데 예, 초유.
예, 예, 그러니까 그 아기 초유.
오. 애기 저-
아이들, 아기들.
처음 나오는
예,
그렇죠.
그러니까 저희도
그러니까
네, 먹이라 그러죠.
아기들이
초유.
쭈쭈,
셋이라
그렇죠.
쭈쭈.
초유, 초유.
어.
제일 초유를 먹기 위해서 엄마들이 그렇게 막
응.
애쓰죠, 애쓰죠.
애쓰잖아요. 근데 그 모유할 때는 그 며칠 동안만 그 엄마한테서 나오는 그 초유, 그 같은 그 초유 맞는 거죠?
네네, 맞습니다.
네.
음,
그러니까 사실 뭐 사람만이 아니라 이 포유류에 분비되는 게 바로 이 초유인데요. 이게 이제 송아지를 분만한 소가 오 일 이내, 네, 분비되는 우리가 이거를 초유라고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날짜가 오 일밖에 안 되니까 전 세계 우유 생산량의 한 영 점 오 퍼센트
예. 음.
그밖에 안
이 정도에, 네,
아, 그렇죠. 얼마 안
되는구나.
불과한 정도로 굉장히
되겠죠.
귀하지.
귀하고요.
귀한 거야.
어,
사실 사람도 그렇지만 이 초유에는 단백질의 기본 구성 성분으로 돼 있는 정상적인 성장 외에도 기능 유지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열 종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 단백질 식품이라고 합니다.
예. 아, 초유가.
어.
그래서 초유가 소가 분만한 지 오 일 이전에 나온 초유하고 오 일 이후에 나온 일반 우유하고 그 구성 성분을 비교해 보면 일반 우유 단백질 함유량이 사 점 이 퍼센트인데 비해서 초유 단백질 함유량은 이십이 퍼센트로 어, 초유 단백질 함유량이 무려 다섯 배가 높다고 합니다.
네. 음. 이야.
아, 그러니까 두 분 나이가 올해로 육 학년 칠 반, 육 학년 육 반 이렇게 되시는 거죠?
육 반.
아이, 뭐, 나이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. 근데 이분이 육십 대 중반인 건 확실해요.
아, 아, 본인은 아니세요?
난
<laughs> 아직도 나이 속이세요?
한 살 많아요, 한 살.
<laughs> 아니, 근데 그렇게 안 보이시네.
훨씬 건강해 보이시고 젊어 보이세요.
진짜. 맞아요.
피부도 참 좋으세요.
어.
피부 좋단 말 말씀 많이 드시죠?
이 사람이야 나요.
아, 이윤철 씨가.
저요?
네.
피부 많이 좋아졌어요. 근데 사실 요즘 조금 스트레스 받아서 술을 좀 많이 먹어서 그렇지, 그렇지 않았을 때는 주영훈 씨보다 더 이뻐.
네. 아니, 무슨 스트레스를 그렇게 어디 자꾸 받으신다고 그러세요? <laughs> 아, 근데 정말 건강 관리 잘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.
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, 아니 뭐
네.
네.
동안인 것뿐만이 아니라 아까 걸어가실 때 보니까 뒤태가 거의 사십 대 뭐
맞아요, 맞아요.
음.
정말.
진짜 명이다. 진짜 명이다. 명.
아니 그게 왜냐면 이 초유 단백질 속에는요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는데요.
어.
음.
바로 성장 호르몬이에요.
아, 그래요.
어.
그래서 이제 나이가 들수록 아무래도 떨어지니까 이 성장 호르몬을 좀 채워줘야 되는데 이 초유 단백질이 도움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.
아,
음.
이 초유에 포함된 성장 호르몬이 체내 이 성장 인자를 자극하기 때문에 세포 재생을 촉진시키기 때문인데요. 어, 한 동물 실험에 따르면 육 점 이 주간 실험 쥐에게 이 초유 단백질을 섭취하게 했더니 성장 호르몬 농도가 증가된 것을 확인할 수
네.
아 확인을 하셨구나.
있습니다.
아.